저기요, 친구들이 제가 사는 동네에 오고 싶게 만들 순 없을까요?
네, 가능하죠. 인천은 모두가 잘 사는 균형 도시니까요. 이제 섬에서나 도시에서나 모든 길이 인천으로 통하니까 친구들이 인천으로 쉽고 편하게 올 수 있어요. 한강과 인천 앞바다 그리고 서해를 연결하는 바닷길이 열렸고 시민의 품으로 돌아온 문학산에서 음악회가 해마다 열려요. 인천의 꿈을 새롭게 꽃피우는 배다리 문화예술의 거리가 활성화되어 현대와 전통이 잘 어우러진 모두가 행복한 균형 도시예요. 신나는 페스티벌이랑 볼거리는 또 얼마나 많은데요.
우와, 이렇게 볼거리가 많은진 몰랐어요. 얘들아, 빨리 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네, 저도 이렇게 다시 일하니까 너무 활기가 도는 거 있죠.
우리처럼 인생 이막을 시작하고 싶은 사람들도 왕성하게 사회생활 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인천은 진심과 배려의 소통 도시니까요. 노인 청년 할 것 없이 사각지대 없는 맞춤형 복지는 물론이고요. 미래형 의료 구현으로 아픈 것도 걱정 없으실 거예요. 따뜻한 동행과 맞춤형 보살핌으로 시민의 행복을 최우선하는 도시거든요.
Excuse me. 저는 인천에서 대학교 다니는 학생이에요. 어, 졸업하고도 계속 인천에서 살고 싶은데 저도 취업이 가능할까요?
네, 그럼요. 인천은 꿈이 실현되는 세계 도시니까요. 전 세계 칠백오십만 재외동포와 첨단 산업 분야의 다국적 기업들이 모이는 도시이자 청년 예비 창업가를 발굴하고 해외로 진출시키고 있어요. 세계 일 위의 바이오 의약품 생산 도시잖아요. 전 세계 하늘길의 안전과 미래를 책임지고 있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More?
전 세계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국제 행사가 수시로 열리고요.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국제회의 복합지구가 송도에 있어요. 세계 도시답게 세계에서 세 번째로 문자 박물관이 개관했어요.
Wow, thank you. Awesome. Goodbye.
음, 역시 아이를 생각하면 인천으로 이사 와야 되나?
그러게, 시세가 어떻게 될라나? 저기 인천시가 애들 키우기 그렇게 좋다던데 진짜 그래요?
네, 그럼요. 인천은 미래가치 창조의 혁신 도시니까요. 인천은 미래를 준비하는 경쟁력 있는 도시예요. 대중음악 중심지에서 케이팝의 허브이자 창작 플랫폼이 되었고요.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과 인프라가 공존하는 도시니까요. 대한민국 근대화를 이끈 제물포가 지금은 원도심과 내항 중심의 문화관광 산업이 융합된 새로운 미래 도시를 만들 겁니다. 글로벌 허브 도시에서 세계와 경쟁하는 인재로 아이들을 아무 걱정 없이 키울 수 있을 거예요.
여보, 우리 얼른 이사 오자.
<laughs> 그럴까?
이처럼 저 인천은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된 시민이 행복한 세계 초일류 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인천 합격입니다.